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오늘 또 서사장이 예쁘고 세련된 옷 소개시켜 드려 왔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앞에 상품들은 오히려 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아주 두꺼운 걸 먼저 소개시켜 드린 이유가, 말씀드렸다시피 배송 소요 시간이 받아볼 때쯤 되면은 기본 3주 이상이 막 걸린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두꺼운 걸 먼저 소개시켜 드렸고요. 지금 딱 입기 좋은 이 상품들은 바로바로 배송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상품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순서들이 상이 왜 두꺼운 거 소개 먼저 하고 이게 뒤에 얇은 건 지금 입을 걸 지금 소개하냐 하면, 제가 이제 물건 글쎄 브랜드 공장 쓰면 납품 기간 이런 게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그걸 예상해서 오히려 초겨울 상품도 앞에 당겨서 조금 조금 더, 아 요거 정말 상품 괜찮은데 언니들 기다리겠다 하는 상품들을 먼저 소개했고, 요건 어떻다? 지금 당장 입을 수 있는 거. 밑에 카고 팬츠, 제가 올해 카고 팬츠 요거 검정색 입고 있고요. 검정색 언니들 받아보시고 만족도 되게 좋으시죠? 그냥 카고 팬츠 입었고 위는 가장 기본형 핏이에요. 완전 보이핏, 오버핏 입어버리면 저희는 자칫 아줌마기 때문에 트렌드를 따라가다가 어깨 깡패되고, 그죠? 근데 얘는 어떠냐면 사이즈가 77까지도 무리 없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으로 떨어져요. 이렇게 흐르는 핏이 뭐냐면 이렇게 각지고 라인 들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의 실루엣으로 떨어지는 라인이라서 굉장히 이게 베이지긴 베이지인데 가을 베이지라 조금 진한 베이지야. 저는 지금 흰 티 기본 티를 입고 다른 거랑 뭐 약간 저는 조금 여기 카고 팬츠 입어서 약간 그전 느낌하고 다르게 입었지만, 출퇴근한 언니들은 우리 5cm 바지와 런던 팬츠만 입으시면 찰떡궁합입니다. 그거는 완전 간직 딱 기본 핏에 저희가 늘 입는 스타일이고요. 여기에서 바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카고 팬츠 검정색 보이시나요? 요 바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요렇게 입으시면 평상시에 입으시면 난 약간 멋부리고 조금 더 영한 느낌 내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힙이 확실하게 덮는 기장이고요. 구김에 이런 데는 확실히 강하지. 요 트임 언니 보이시죠? 트임 있고 원피스나 이런 것들 위에 살짝 걸쳐입는 용도부터 시작해서 가장 기본에 충실한 옷이에요. 그러니까 크롭도 아니고 완전 오버핏도 아니고 그렇다고 라인이 들어가진 않고요. 정말 자연스럽고 흐르는 핏의 기본이 이런 자켓을 킵 그냥 무조건 하나 깔아놓고 그 다음에 크롭, 트런치, 뭐 짧은 기장별로 이런 거는 구색에 끼우는 거예요. 그래서 알고 보면 이게 가장 기본 형중인데 어깨 너무 요렇게 똑 맞아도 요새는 너무 촌스럽다, 그죠? 요렇게 입는 게 가장 이쁘고 전형적인 가을 베이지 느낌이에요. 카키도 아니고 찐 베이지다 요 애매한 경계선이 all black으로 입고 걸치셔도 조금 밝은 느낌은 아니지만 오히려 멋스럽고요. 요렇게 저는 진짜 제일 기본에 운동화 신는다고 흰 티에 요거 핏 입고 카고 팬츠 요렇게 입고 가장 기본을 입었어요. 요렇게 딱 입으시면 되고, 나 오늘 팔 요렇게 왜 이렇게 건방져 보이는 거죠? 요렇게 입으셔야 되고, 색깔은 요 언니하고 컬러가 블랙 나와요. 블랙. 블랙 보시면 안에 저희 빙출 처리까지 다 돼 있고요. 안감까지도 신경 써서 브랜드처럼 다 잘 나왔어요. 안에 소재도 좋고 지금 딱 입기 좋고 약간 초겨울 입으시기는 좀 쌀쌀한 느낌이 있다, 원단이 그렇다 싶으시면 제가 니트 후드 집업 나가니까 그런 거 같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RX2 자켓이 오히려 배송이 더 빨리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RX1 주문하신 언니들은 지금 또 베이지를 못 받아보신 고객님들이 많으신데요. 그거는 RX1이 더 이제 2를 겨냥해서는 1, 2 순서가 뒤바뀌어서 지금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 요거는 당일 뭐 2, 3일 안에 다 도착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바로 받으시면 바로 입고 게시하셔갖고 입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블랙까지 색깔 두 가지 컬러 진행하고요. 총장은 고정 댓글란에 보시면 문의번호 함께 고정 댓글에 가격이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한두 시간 뒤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무조건 고정 댓글란에 올라갈 테니까 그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 여름에 띠어리 팬츠 기억하셔요? 띠어리 팬츠. 띠어리 팬츠 기억하시겠나 언니들? 띠어리 팬츠 가면 이름이 너무 많으니까 또 헷갈리실 수 있는데 띠어리 팬츠라고 저희가 또 그거를 엄청 많이 팔았어요. 앞에 핀탁이긴 핀탁인데 이렇게 보시면 비주 이렇게 딱 돼 있어갖고 앞에 후크고 뒤에가 밴딩 이런 식 돼 있는 제품. 이게 골덴 같아요. 근데 겨울에 입는 묵직한 그런 골덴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자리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여기 되게 간지나더라고요. 저희가 이게 여름에 제가 진짜 안 입은 듯 완전 시원하다면서 밑에 V에 짧은 거예요. 그거 세트로 사장님 위가 너무 짧은 건데 그 후기가 어마무시하게 좋았거든요. 그거의 겨울 버전입니다. 겨울 이렇게 해서 안감이나 기모는 전혀 없고요. 지금부터 초겨울 입으셔도 돼요. 겨울에도 나는 기모 바지 안 입어요 한 손님들은 요거 하시면 돼요. 그것도 같은데 이게 베이지, 제가 입을 컬러가 카키빛 나는 베이지고요. 블랙 무조건 나갑니다. 블랙 무조건 나가는데 일단 제가 베이지 톤 먼저 입고 나중에 또 블랙 설명드릴게요. 이게 바지가 이거는 앞에 후크 뒤에 밴딩이 되면 스몰 미디움 나와요. 스몰 미디움 나오고요. 구김에 강하고 골대는 골대인데 너무 장골이니까 가까이 미세하게 보셔야지 아 이게 골대는구나 느낌. 이게 스웨이드에 가는 고객님도 있고 여러 가지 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앞에 이런 식으로 가까이 겨울을 검정으로 표시 안 날라나 하여튼 이게 지금 제가 미디움을 착용하고 있어요. 근데 29언니까지도 미디움 한번 봐보세요. 중통, 중통 중간 라인에 와야 돼요. 핀탁이 딱 있고 자리하게 떨어져요. 겨울 상품의 two 핀탁은 늘 실패하는 이유가 딱 하나예요.
핀탁 자체가 잘 입으면 진짜 멋있지만 여름에 우리 5cm 바지, 가을에 5cm 바지 언니 다 멋지다가 겨울은 아 이런 이유가 뭐예요? 그게 울이 소재니까 소재에서 주는 묵직한 느낌이 같이 들리기 때문에 저처럼 허벅지나 배가 있는 같이 들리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언니들이 대부분 보시면은 그게 아 여름 괜찮고 가을 괜찮은데 겨울은 어떻게 추우니까 어쩔 수 없이 입는 거지 핏이 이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근데 늘 입던 스타일이고 통이니까 겨울이니까 어쩔 수 없다 감안해야 돼요. 근데 그런 애를 보완하는 게 지금 띠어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5cm 겨울 울 버전 진행합니다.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울에 주는 우아함은 이 핀탁에서 잡아주는 누르는 느낌을 누를 수가 없어요. 그 소재가. 근데 얘는 골대처럼 보이는데 골대는 정말 미세한 골대, 우리가 가까이서 봐야지 결 느낌 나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중통됐기 때문에 그런 겨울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으면 한겨울에도 아니면 상관없잖아요. 히트텍 입고 그냥 일 까셔도 되거든요. 베이지빛 나는 카키, 블랙 세 가지 나오는데 지금 베이지빛 나는 카키랑 블랙을 두 개 할 계획이고요. 요 바지가 언니들이 two 핀탁에서 무너진 그런 울이나 겨울 느낌 소재를 쓰면서 무너진 그 느낌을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여름에도 저희가 이 띠어리 팬츠가 가격이 싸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게 지금 제가 10,000원 갖고 지금 밀당을 엄청 하고 있는데 이게 블랙이에요. 가까이서 결 한번 볼까요, 언니? 뒤에도 엉덩이 이렇게 달렸어요. 요거 하나 입으시면 진짜 간지나요. 스타일이 스몰 미디움. 제가 허리 29, 뭐 허벅지하고 힙이 굵은 편에 30 라지까지 다 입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미디움 언니들은 미디움 그대로 하시면 충분히 29까지도 여유있게 입을 수 있고요. 가까이서 조금 이따 제가 또 베이지로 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웨이드 같은 느낌의 골대 느낌 나기 때문에 요게 two 핀탁의 무너짐을 유일하게 잡을 수 있다. 저는 요거는 확실하게 저는 언니들한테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저희 팬츠 좋죠? 어때요? 받아보시니까 5cm 바지에 약간 처음에 접하신 지금 한 4, 5년 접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뭐 완전 자리 잡았고 없는 사람 없고, 그죠? 그 다음에 런던 팬츠 진행했고, 요게 여름에 띠어리를 시는데 가을 겨울 버전으로 띠어리 팬츠 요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참고. 그래서 꾸준히 운동화, 힐, 캐주얼 안 가리고 입기 좋고요. 자, 여기서 위에 뭘 소개할 거냐면 조끼가 지금 이제 앞으로는 많이 나올 거예요. 우리가 배가리용도 되고 다 돼요. 요거는 어떠냐면 울 캐시미어 소재거든요. 옆에 보시면 이렇게 단축했어요. 풀면은 앞뒤 망토 형식으로 입을 수 있고요. 블랙하고 있는데 지금 저는 약간 면티 입고 캐주얼하게 입을 거예요. 너무 보는 앞에서 입나? 그죠? 인간적으로 앞만 조끼라도. 여기 어떤 형태로 떨어지냐면 옆에 한번 보시면 숄더처럼 이렇게 있고 여기가 잡아주는 힘이 딱 자연스럽게 있고 뒤에는 엉덩이 커버친 이런 식 느낌이에요. 스타일이 어때요? 저는 면티 캐주얼하게 이렇게 라인 자연스럽게 잡아요. 색깔은 아이보리에 브라운 결 스트라이프 있고요. 검정은 뭐 할말하니지 뭐. 검정은 무조건 아무따 칼라 아닙니까?
검정은 뭐 무조건 나가요. 그래서 이거 앞으로 우리 레자 스커트, 골든 스커트 안 어울릴 절대 없고, 그 어떤 정장 캐주얼 자켓 안에 입으실 때도 그런 식으로 겨울까지는 활용이 되고, 요즘 같은 낮에는 요 조끼만 하나 입고 다니면 딱 좋아요. 색깔 지금 브라운에 베이지 있지만 검정 바지, 청바지 안 가리니까 뭐든지 입으셔야 돼요. 자, 요게 이제 설명드릴게요. 조금 이따 검정을 제가 블라우스 끼워서 그냥 검정 같은 거 소라색 스트라이프부터 시작해서 소라색, 흰색 뭐 다 올리듯 제가 검정 검정 입을 거거든요. 그 계획은 그렇고, 요거 지금 면티에 딥했잖아요. 근데 요거를 이 깍꿍 열어봐봐요. 망토가 돼요. 그게 이제 놀러 가시고 이카실 때도 보시면 이거 왜 안 돼? 잠시만, 수전증 있나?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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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리는 형국이에요. 그게 멋쟁이들 이렇게 바람 불고 이렇게 할 때 이런 거 다녀도 은근히 참 배가리게 탁 되면서 이런 식으로, 뭐야, 침이 많이 튀기노. 죄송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요즘 트렌드 따라가고 턱 빠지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입으셔야 되고, 여기 딱 걸치면 어때요? 단추로 자연스럽게 고정돼요. 요게 좋은 게 치마 같은 데 입을 때도 좋고, 뭐 일단 이게 몸 가리기가 확실히 되니까 좋잖아요. 그죠? 이게 색깔이 제가 이거는 검정은 저는 무조건 장담합니다. 무조건 100% 나가는 스타일이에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 라인이 자연스럽게 해서 배는 여기 있잖아요. 잘 얼마나 커버 잘 돼요. 치마, H 치마 같은 거 입을 때 내 와 못 입었던 치마 다 꺼내 입으시면 됩니다. 요거 하나로 해결 다 되고요. 자, 여기서 이것도 좋은 게 뭐예요? 우리 찔러 넣기 또 구조가 되잖아요. 너무 또 앞에 찔러 넣는다, 그죠? 이게 또 희한하게 찔러 넣으면 궁디는 살짝 깔아지고 희한하게 찌르기도 또 좋아. 아, 이건 뭐 신통방통한 옷이었네. 찌르기도 좋고 빼도 되고 단체 풀면은 숄더처럼 막 가리기도 되고 하나 갖고 여러 가지가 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뺐을 때 내추럴하게 입으시면 진짜 딱 스타일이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오늘 전체 화면 찾기가 어려우니까 오른쪽 하단 버튼, 사각 버튼 누르셔서 풀 샷으로 한번 봐주시기 바라고요. 요런 식 어떠세요? 깨끗하게 괜찮죠? 깔끔하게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자, 요거를 제가 이거 자켓 한번 걸치고 가볼까? 앞에 조끼는 이게 밑에 색깔 같은 톤을 하셔야 되고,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커버력이 되게 좋거든요. 자연스럽게 입으셔야 되고 몸도 가리고 어디 가서 벗기도 좋고 이런 식으로 입으셔야 되고 다 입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입으시면 너무 깔끔하고 예쁘고요. 스타일이. 여기에서 제가 검정색 블라우스 집에 가지고 계시면 그걸 활용하셔도 되고, 검정은 그냥 쓱 요것만 입으셔도 되고요. 지금 몇 분이고?
검정이 집에 검정 티 있으시잖아요. 울 계시면서 검정이 어때 언니? 검정이 그냥 흰 티 입어도 되고요. 검정이 검정 입어도 되게 멋스럽거든요. 검정이 검정 입으면 더 통일감 있고요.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이렇게 입으셔도 언니 어때요? 스타일 괜찮죠? 깨끗하게 이쁘죠? 디자인 깨끗하게 이쁜 스타일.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제가 이제 코디해 드릴 거는 지금 제가 지금 라인 요렇게 자연스럽게 커버되기 좋죠. 딱 요렇게 입으시면 제일 깨끗하고, 요거 완전 히트 아이템이니까 꼭 해보시고요. 여기에 제가 고사에 저는 다른 옷을 입어야 되므로 블라우스나 셔츠 같은 거 색깔 있는 거 입으셔도 예뻐요. 검정이 검정 입으셔도 탁해 보이는 느낌 아니니까 요거 입고 요런 식으로 요거 다 넣어지거든요. 요렇게 입으시면 제일 깨끗해요. 요런 식으로 깨끗하죠. 검정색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후다닥 해서 띠어리 검정으로 한번 입어볼게요. 여기 있고 검정색을 입었습니다. 당연히 베이지 결로 한번 봐보세요. 골든 결. 크게 막 골든을 굵은 걸 그런 게 아니고 살짝 미세하게 나오기 때문에 입으시면 제일 깨끗하고요. 여기에서 잠시만요. 모델이 여하튼 이 띠어리 팬츠는 꼭 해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예뻐요.
소라색 울캣인데 울캣이 들어간 게 확실히 색깔 자체가 빼는 게 예뻐요. 이거는 크롭 스타일이긴 한데 요새는 워낙 뭐 크롭을 언니들이 이제 인지도가 좋아져갖고 워낙 밑에 하의 약간 여유있고 크롭 많이 입으신 거 언니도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이게 소라가 색깔이 너무 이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레이톤 런던 팬츠 같은 데 입으셔도 되게 이뻐요. 저는 지금 띠어리 블랙이랑 입고 있거든요. 색깔이 소라도 이쁘고 아이보리 파스텔 톤 진짜 예뻐요. 아이보리도 깨끗하게 예쁘죠. 아이보리도 깨끗하게 예쁘고 핑크. 근데 막 크롭인데 너무 타이트해 보이는 부분인데 이게 딱 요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은근히 들리는 원단이라서 핑크까지. 핑크 진짜 예쁘죠. 배가 은근히 자연스럽게 커브쳐요. 아이, 핑크, 소라 이렇게 세 가지 컬러 있고, 요거는 이런 니트는 좋은 게 뭐냐면 그레이 톤 뿐만 아니라 자켓을 가지고 있는 거랑 커버하기가 되게 좋아요. 알렉스 자켓 2예요. 그레이 버전. 알렉스 자켓이 받아보시고 계실 텐데 되게 우아하게 떨어지는데 이게 소라색 하나 깔면서 느낌이 어때요, 언니? 검정에 약간 분위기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막 나이 들어 보이는 그런 느낌 아니잖아요, 그죠? 분위기만 잡았는 느낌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깨끗하고 예뻐요. 스타일이 이쁘죠? 디자인이 언니 이쁘죠? 이렇게. 자, 오늘은 우리 언니들에게 여기서 인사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영상 시간에 다음 바로 또 지금 마음이 급해가지고 다음 영상 시간 또 영상 시간에 언니들 만나러 또 찾아오겠습니다. 늘 같은 시간 일요일 밤 수요일 밤 서사장이 언니들 찾으러 올게요. 그때까지 언니 늘 건강하시고요. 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